여기 그거야. 그 로봇 새끼야, 로봇 새끼.
아하.
뭐야, 다른 팀인가?
오케이. 오케이 했는데?
다른 팀인 것 같다. 아닌가?
너, 아직 맞네.
오케이. 해봐 다운.
친구야, 니 에너지탄 없니?
처치 확인. 실드 충전 중.
에너지탄 없어요, 님들?
여기.
힐 좀 깔아줘, 힐 좀.
에탄.
알았어, thank you.
나 heal cool.
오케이.
잠깐만 기다려. 실드 충전 중.
온다.
잠깐 치료 중이다.
아. 레이스 보갑.
나이스 컷.
뭐 하는 거야? 보갑 먹어. 죽이고.
여기, 여기 사람.
처치 확인.
여기 근데 레이스 나 저 딴 팀이야.
오케이. 그럼 빼자, 최대한 일단. 사려, 사려. 빼지 말고 사려.
어, 너 맞았다.
다운. 바로 다운. 한번 탐지기 하나 더 있다.
들어오면
저쪽 있어.
블러드하운드 개피.
하나 가보라도.
블러드하운드 다운. 상을 다 죽었나? 아니지? 오케이.
오케이.
그러면,
다 죽었어.
다 죽으면 말해.
녀석이 마지막
연막 깔고 살려.
뭐야.
팀이 또 탈락해.
아, 살려? 오케이. 살려서 안 한다.
사람 왔어.
버텨, 곧 살린다. 살렸어. 아, 내가 죽었다.
오케이.